아, 축하드립니다. 방생하니까 또 하나 제대로 나왔네요. <laughs> 아, 좋아요, 좋아.
이거 사이즈 방생 아니죠?
아이, 그럼요. <laughs> 이야, 축하드립니다.
이거 다 죽었어.
<laughs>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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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하나 하네?
하나 있어. 기다려봐. 한번 잡을게.
아.
라면은 빈속에 하면 안 돼. 라면 먹어야 돼, 이거. 두 개. 이것도 두 개 먹으면 안 돼.
아. 이야. 자, 제발 말씀 좀. <laughs> 말씀 좀 해주세요. 눈치 게임 하고 있어요, 저. <laughs> 아, 축하드립니다. 사장님은 하얀색으로 묶어드릴게요. 하얀색. 야, 제일 큰 것 같은데? 아, 진짜요? 찔림 올라왔어요? 야, 아, 라면 두 개 드셨는데 왜?
그렇지 뭘.
<laughs> 히트요? 어, 잠깐. 히트? 히트? 어여. 아, 축하드립니다. 아이, 좋아, 잘하시네. 이야, 어복이.
네 마리, 네 마리. 잘하는 거지.
아, 스킬? 아. 아, 축하드립니다. 검정색 하나 추가요.
어, 그러다야. 아씨.
어!
어차피 방생이야.
야.
어차피 방생이야 저거.
아닐 것 같은데, 방생? 예. 한 팔백, 팔백일 킬로그램 돼 보이던데? 팔백 그램? 야.
어이, 건방진 문어 자식. 빠져나왔네. 어디 빠져 구멍 났나? 뭐 버려?
꿀루잖아.
버려 버려. 아. 네, 빵꾸 났었나봐요. 고생하셨습니다. 쉽지 않네요, 형님. <laughs> 아이고. 하나 찍어놓고.
아, 여기? 열 마리 되나?
얼마나 안 될 것 같습니다, 형님. 방생한 게 너무 많아요. 두 마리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마리네. 에이, 열 마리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네. 아, 안녕하세요. 마음이 아프네. 방생들만 아니었어도 열 마리 넘었는데.
어, 많이 잡았네.
이거 바로 챙겨서 가시면 됩니다.
아, 내게 없는 거다.
음. 재밌지?
와, 왜 이렇게 많아? 형, 저기 배 앞에 지금 불이 있어요.